안녕하십니까, 즐부쌤입니다. 이제 웬만큼 기초 내용은 거의 다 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어, 최근에 기초분들이 질문을 주실 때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아직도 그런데 그럼 아파트는 뭐예요? 연립은 뭡니까? 빌라는 뭐고요? 오피스텔은 뭔가요? 그리고 도시형이라는 것도 있던데 이건 뭐죠? 이걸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근데 이게 건축법하고 여러 가지를 비교해보면 더 어려워지고 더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저 간단하게 구별하는 거 좀 알려드릴까요? 여러분, 경매에서 오 층 그냥 이상이면 아파트라고 불러요. 그래서 우리 생각할 때 그냥 전형적인 빌라처럼 보이는 건데 아파트라고 돼 있는 것들이 있어요. 내가 보기엔 그냥 뭐 원룸이나 투룸 같은데? 빌라 같은데? 근데 아파트라고 부릅니다. 오 층 이상이면 되기 때문이에요. 면적 조건이나 여러 제한들이 많지 않습니다. 물론 동간 간격이라든지 층, 향 이런 것들에서 오피스텔보다는 잠깐 여유롭게 지어야 되는 면이 있으니까 밀집 지역에는 오피스텔을 올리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냥 오 층 이상이면 된다. 일단은. 연립은 뭔데? 연립은 이제 연면적이 육백육십이 넘냐 아니면 육백육십 이하로 지어야 되냐 그런 한계가 있거든요. 그 두 개가 구별돼요. 그래서 얘는 공통적인 거는 사 층 이하고요. 차이점이 있다면 연립은 좀 크게 지어야 돼요. 육백육십 이상이면 크다. 빌라는 좀 작다. 그러면 둘 중에 어떤 게 더 많을까? 당연히 빌라가 더 많겠지. 작게 지어야 수익성이 더 높잖아요. 그래서 연립은 동이 여러 개 이렇게 있는 그런 빌라들 중에서 조금 평형이 크게 나온 것들 있잖아요. 옛날에 무슨 무슨 연립, 무슨 무슨 연립 이런 거. 그래서 역으로 재건축을 생각하시고 재개발을 생각하신다면은 연립을 사시는 것이 유리합니다. 쪽이 유리하다. 재건축, 재개발에선. 알겠죠? 근데 오피스텔은 이것까지는 이제 여기까지는 이렇게 나눠서 주택이라고 불러요, 이거를. 얘들은 주택법에 적용을 받습니다. 알겠죠? 오피스텔은 오피스, 영어 번역해 볼까요? 이거 업무시설이죠. 색깔을 좀 다른 걸로 써볼까요? 오피스니까 얘는 업무를 한다는 얘기거든요. 텔은 호텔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다가 여기 살 수도 있나? 그럼 이거 면적 허용해 준 거 두 개를 합쳐가지고 했는데 한국은 이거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가장 큰 차이는 면적과 바닥 난방의 차이입니다.
바닥에다가 불을 뗄 수 있냐 없냐, 그 면적은 어디까지 허용을 해줄 거냐, 이거 차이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크게는 취득세가 사 퍼센트냐, 뭐 지방교육세, 농어촌 특별세 사 점 육 퍼센트냐, 아니면 이 주택 이하 일 점 일 퍼센트냐, 그래서 주택하고 이렇게 두 개로 나누는 거 정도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피스텔은 아파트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 주상복합 아파트 있죠? 그런 느낌으로 한 동짜리 긴 아파트, 그게 오피스텔하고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두 개를 비교해보면 취득할 때 취득세 비싼 거 말고는 오피스텔하고 큰 차이가 없죠. 그럼 이 애매한 도시형이라고 하는 건 뭐냐? 저는 이 오피스텔 쪽에다 도시형을 놔뒀잖아요. 근데 얘는, 얘는, 어, 역세권에 주차장 면적을 크게 하지 않아도 지을 수 있는 형태의 건축물로 짓긴 했는데, 짓긴 했는데 얘는, 얘는 오피스텔에 포함시켜도 될 것 같은데 똑같이 생겼는데 주택으로 산정합니다. 주택이에요. 그런데 주택이면서 굉장히 소규모, 즉 팔 호 제곱미터 이하만 지을 수 있어요. 그래서 소규모 원룸이 대부분입니다. 도시형 생활주택은. 이해되시죠? 그래서 얘는 주택수가 산정이 돼, 카운트가. 그리고 취득세도 일 점 일부터 시작합니다. 두 채 될 때까지는. 오케이? 여기는 사 점 육이에요. 여기는 일 점 일이에요. 두 채까지는. 이해되시죠? 그래서 어, 세율 구간에 있어서의 큰 차이를 이렇게 좀 넓게 보시면 좀 더 쉬워지실 것이다. 공부상이라고 하는 거는 등기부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냥 등기부상에는 업무시설로 나왔죠. 뭐 사무소라든지 그런 용으로. 근데 현황상이라고 하는 거는 공무원들이 실제 어떻게 사용하냐. 이거 지어놓고 보니까 사람들이 여기다 들어와서 주거를 하던데, 그럼 이 주거 판단 기준은 뭐예요? 전입신고를 해버리는 거지. 만약에 주거를 하지 않았으면 전입신고 아니고 그냥 그 사업장 같은 게 들어왔으면 사업자 등록증의 주소지가 되겠죠. 그래서 상가임대차 보호법의 기준 일자도 사업자 등록증 여기 주소로 옮겨놓은 사업자 등록증 주소 변경 날짜를 가지고 상가임대차 보호법 기준 일자를 잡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냥 주거용 오피스텔 이렇게 부르는 게 아니라 그냥 오피스텔인데 전입신고를 하는 거를 위주로 만들어 놓으면 주거용 오피스텔, 아니면 그냥 업무용 오피스텔이어도 거기다가 전입신고를 누가 했어. 바닥 난방 돼 있는 곳에다가. 그러면 그건 주거용 오피스텔로 쓰고 있는 겁니다. 현황상. 이해되시죠? 오피스텔은 공부상은 무조건 업무시설로 돼 있다. 그럼 이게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면 우리가 경매로 만날 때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업무용으로 한다는 일반 임대사업자를 내놓으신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은 건축분, 일단 뭐 되게 비싼 데는 많이 비싸잖아요. 삼, 사억 넘는 것들도 있고 좀 평수가 크고 그러면 십억 넘어가는 오피스텔도 있는데, 그럴 때 건축물분에 대해서 부가세 십 퍼센트가 면제가 됩니다. 부가가치세가. 그래서 이 면제 십 퍼센트가 꽤 클 수 있어요. 삼천, 사천, 많게는 뭐 일억 가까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토해내지 않기 위해서 세입자들에게 전입신고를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네일 아트 같은 거 하는 사람, 문신하는 사람, 뭐 파티룸 같은 거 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한테 임차를 해줘가지고 사업자 등록증 주소지로만 해놓으면 괜찮은데 실제 들어와 살아야 되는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이 만약에 여기다 전입신고를 해버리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그때부터는 일반 임대 사업자가 아니고 이제 주거용 임대 사업자가 되잖아요. 그래서 주거, 주택 임대 사업자, 주택 임대 사업자로 바뀌어버리니까 부가세 면세 혜택이 사라져서 토해내야 되는 경우가 생겨요. 그럼 이제 배보다 배꼽이 터지는, 더 커지는 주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전입신고 안 해놓고 사는 사람을 원할 수도 있죠. 좀 전세를 싸게 주더라도. 이해되시죠? 이런 데서 사고가 많이 터집니다. 그래서 이런 물건들이 경매로 나오게 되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아닌 경우가 많이 생기죠. 그래서 오피스텔에 전세를 들어가신 분께 추천합니다. 만약에 전입신고 안 된다는 말을 듣거들랑 그걸 하지, 계약을 하지 않거나 아니면 그냥 전입신고 안 되는 거 알고 들어갔어도 그냥 전입신고 해버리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십 년 임대사업자 이 놓고 간 사람들은 이걸 신축 기준으로만 이렇게 잡거든요. 신축 기준으로만 이게 허용이 돼요. 그러니까 십 년 이상 지나버린 애들, 십 년 이상 된 구축 있죠. 이 구축 오피스텔 들어갈 때는 이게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구축 오피스텔로 계약을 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오피스텔 투자하는 방법도 십 년 이상 된 주요 역세권 입지에 구축을 들어가시는 게 좋고, 전세입자 입장에서도 전세를 하든 내가 사업체로 쓰든 십 년 이상 된 구축으로 들어가는 게 안전하죠. 이해되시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걸 다시 한번 복습해보자면, 오피스텔은 규제를 면적과 바닥 난방으로만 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어느 정도까지 와버렸냐? 생활형 숙박시설이라고 하는 것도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생숙이라고 많이 불렀죠. 이것도 많이 투자를 해가지고 이분들이 이제 망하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용도 변경을 오피스텔로 하게 허용해줬습니다. 그러면 오피스텔이 지금 면적과 바닥 난방의 주된 제한 사항이 전부 다 해제됐는데 이게 생숙에도 적용이 된다면 생숙도 오피스텔의 한계 적용을 다 피해가게 되네요. 자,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오피스텔 건축할 때는요, 이천사 년부터 어떻게? 오피스니까 업무시설이잖아요. 그러니까 업무시설이니까 칠십 퍼센트 이상을 해야 돼. 규제를 이천구 년까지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발코니도 욕조도 안 되지. 왜냐하면 아니, 사무실에 욕조가 발코니가 있는 게 말이 돼? 바닥 난방도 말이 안 되지. 에어컨이라든지 난방기가 나와야지. 이렇게까지 한 거 아니에요? 야, 그래도 원룸에 사람 살 수 있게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육십 제곱미터 이하까지는 허용을 해줬어요. 이게 평균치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오피스의 계책인 개념입니다. 왜냐면 이때 지어진 것들이 워낙 많고 십 년에서 이제 이, 이 정도 지어질 시기에는 욕실은 만들 수 있어요. 이제 욕실은 만들 수 있어. 어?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원룸 구조가 거의 오피스텔이네. 예, 여기다 계속 이렇게 유지됐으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역세권 앞에 있는 원룸 구조로 형식, 형식이 이루어져 있는 오피스텔은 전부 다 여기에 적용을 받습니다. 게다가 팔 호 제곱미터 이하까지 적용되니까 웬만큼 사람 살 수 있는 크기만큼이 전부 다 어, 오피스텔로 만들 수 있죠. 게다가 업무 부분 비중을 칠십 퍼센트 이상 조건부로 폐지했기 때문에 이제는 뭐예요? 전부 다 주거용으로 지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축물 자체가 사무실로도 쓸 수 있지만 애초에 다 주거용으로 쓸 수 있게끔 백 퍼센트 전부 다 바닥 난방 깔려있고 욕실 있는 구조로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음. 그럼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던 거 뭐 있었어요? 발코니까지 이제 폐지해버렸네? 그리고 바닥 난방 백이십 이하까지만 할 수 있었던 것도 이제 없애버렸으니까 뭐 도곡동 오피스텔 한번 생각해보세요. 뭐 타워팰리스라든지 이런 거. 그것도 오피스텔입니다. 되게 고급형 오피스텔이죠. 그런 것까지 전부 다 바닥 난방 할 수 있게끔 이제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제? 오피스텔이나 아파트나 똑같다는, 주상복합이나 똑같다는 느낌 들겠네? 다만 취득세에 있어서 사 점 육을 내냐 일 점 일을 내냐의 차이밖에 없겠네요. 그런 느낌 드셔야 돼요. 그럼 도시형 생활주택 도대체 이 뭐냐, 이 중간 단계에 있는 이 이상한 요거는. 도시형 생활주택 아까 말씀, 말씀드렸다시피 오피스텔하고 거의 비슷한데 주택으로 카운트한다 그랬죠. 주택으로 카운트한다 그러니까 우리는 공시가 일억 이하는 법인으로 할 때 일 점 일 퍼센트 세율밖에 안 내죠. 개인으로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주택수 산정 안 하죠. 그러면 이 두 개 비교해봐요. 일억 이하의 주택수 산정이 안 되는 건 어떤 걸까요? 당연히 주택이니까 얘는 일억 이하에 포함되지 않아요. 이건 주택 산정 안 해. 다만 오피스텔은 일억 이하 주택수 산정 필요 없어요. 해요. 이거는 만약에 주거용으로 이용을 하고 있는데 카운트가 주거용 한 개, 두 개 오피스텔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아파트를 하나 산다. 그럼 요거 삼 주택입니다. 순서가 중요하죠? 주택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오피스텔을 하나 더 해요. 무한정해요. 어차피 사 점 육 퍼센트예요. 취득세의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실거주를 세팅해 놓은 다음에 오피스텔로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해되시죠? 아까 얘기했던 취득세 산정 문제. 오피스텔은 오피스이기 때문에 사 퍼센트 기준으로 가시고 거기에 영 점 사 지방교육세, 영 점 이 농어촌 특별세가 붙어서 사 점 육이 됩니다. 도시형 생활주택 주택이죠? 그러니까 일 퍼센트고요. 여기에 영 점 일 퍼센트 어, 지방교육세가 붙어가지고 일 점 일 퍼센트가 되죠. 요 차이예요. 다만 이 주택까지 요 기준을 취득세에서 적용을 받고요. 얘는 주택수와 무관하게 계속 세율이 이겁니다. 업무시설이기 때문에. 차이점 아시겠죠? 어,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즐부였습니다.